화창한 어느 날 어플을 다운받고 있는 믿음씨.
아싸, 드디어 신형폰 샀다. 이제 슬슬 어플을 다운받아 볼까나? 아, 누구세요?
난 바로 스마트폰 잘못 써서 쪽박찬 폰거지. 지금 일반 사이트에서 은행 어플 다운받는 거야. 당신 이러다 한 방에 훅 가는 수가 있어. 금융 프로그램은 공식 배포처에서 받아야 한다고. 비밀번호도 안 걸어놨네. 돈 안 나가면 정보 다 유출되겠는데.
알았으니까 빨리 폰이나 내놔요.
계좌번호, 비밀번호, 보안카드 번호 같은 건 핸드폰에 저장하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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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
꿉꿉한 손으로 내 폰을.
당신 스마트폰 바이러스 검사도 수시로 안 하지. 이 사람 큰일 날 사람이구만.
손 치워, 저리 가, 다가오지 마. 당신 정체가 도대체 뭐야?
궁금해요? 궁금하면 500원. <laughs> 이제부터 내가 스마트폰 금융거래 십계명을 알려주지.